스팀보드 읽어봤어? 봐, 광장 쪽이 엄청 시끌벅적해. 깃발까지 다 바꿨다니까. 자비에!
아니, 여행자랑 페이몬이잖아. 아, 폰타인의 폰티날리아 축제에 참여하는 건 처음이지?
아, 알겠어. 몬드의 윈드블룸 축제나 리월의 해등절 같은 거지?
그렇다고 할 수 있지. 축제니까 모두가 좋아하는 게 당연하잖아.
근데 방금 얘기했던 폰티날리아 영화제는 뭐야?
협회는 축제 기간에 공개적으로 영화를 접수받고 심사를 진행해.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영화는 협회에서 수여하는 푸리나상을 받게 되지. 물의 신님의 이름을 딴 푸리나상. 근데 자금에 문제가 생길 줄 누가 알았겠어. 치오리 씨!
투자자랑 얘기가 금방 끝났나 보네. 레일보트는 아직 안 왔어. 응? 얘는 누구야?
아, 소개할게요. 이쪽은 여행자, 그리고 페이몬이에요.
폰타인 성에 온 걸 환영해.
치오리 씨, 정말 많이 변하셨네요.
자비에가 말한 배우가 너희들이었어?
여행자님, 페이몬님.
<laughs> 근데 난 배우는 아니고. 이게 폰타인의 요리군요.
영화 투자자 모리스 씨가 오늘 아침 갑자기 재정 위기에 빠졌다며 약속한 모라를 줄 수 없다고 하시더군요.
자비에 씨, 저와 아야카가 무상으로 출연할 수 있다면.
신경 안 쓰셔도 돼요, 자비에 씨. 자비에 씨의 초대를 받을 때부터 오빠랑 전 그럴 생각이었거든요.
다들 정말 너무 좋으신 분들이세요. 전 정말이지 감동이.
자비에, 그만 눈물 닦고 팀에 어떤 역할이 부족한지나 얘기해줘.
예. 아, 어디 보자. 아직 카메라맨 한 명, scripter 한 명, 소품팀 한 명이 필요해요. 그리고 원래 감독은 제가 맡으려고 했는데 프로듀서라는 신분만으로도 정신없이 바빠서요. scripter는 카메라맨이 촬영하는 동안 슬레이트를 치고 각 장면의 정보를 기록하고 정리해야 해.
슬레이트라고? 설마 촬영할 때 손에 들고서 탁 하는 그거?
맞아. 혹시 관심 있어?
있어! 나 예전부터 그거 해보고 싶었다고!
그리고 카메라맨 역할은 여행자한테 부탁하고 싶어. 카메라맨을 맡아줄 수 있겠어? 고마워. 넌 정말 친절하구나. 자, 사랑하는 나의 친구, 감사의 표시로 hug를!
어? 그러고 보니까 전에 푸리나가 연출 고문으로 극단을 도왔었는데 감독으로는 딱이지 않을까? 갈게 간다고. 당신부터 대체 누가?
넌 누구야?
푸리나님, 제 소개부터 할게요. 전 영화감독 자비에라고 합니다. 참, 이건 저희가 푸리나님을 위해 준비한 소소한 선물이에요. 부디 받아주세요.
그렇게 예의 차릴 것 없어. 지금의 난 평범한 사람일 뿐이니까.
우와, 이건 폰티날리아 무스잖아. 내가 좋아하는 디저트야.
푸리나님은 연기에 대한 추구와 이해가 탁월하시니까 저희 영화의 감독 역할을 부탁드리고 싶어요.
여행자의 촬영 실력이 네 마음에 들면 안심하고 우리 팀에 합류하는 거야. 어때?
정말 빈틈을 놓치지 않고 들어오는구나. 하긴, 나도 네 촬영 실력이 궁금하긴 해. 사진기는 준비됐지? 문제 낼게. 어? 몰라봤는데 너네 꽤 제법이구나. 저기, 급여는 얼마야?
어?
그게 이 정도까지 드릴 수 있어요.
뭐? 겨우 그 정도? 그 정도는 당장 느비예트한테 널 저임금 노동력 착취로 고소할 수도 있다고.
죄송합니다. 하지만 지금 저희 팀의 자금 상황이...
자비에, 만약에, 그러니까 만약에 말이야. 내가 감독을 맡으면 대본과 연출을 어디까지 수정할 수 있어?
물론 최대한의 자유를 드려야죠.
응, 알겠어. 너희는 역시 내가 돌봐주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.
어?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? 화승총소대 대장은 어딨어?
저기 저쪽에 가판대 앞에서 책을 보고 있는 안대를 쓴 사람이야.
안녕, 난 슈브레즈야. 내 신분은 다시 소개 안 해도 되겠지? 내가 뭘 하면 되지? 배우의 액션을 코치하면 되는 건가?
다만 시간을 많이 뺏을지도 모르는데 촬영하는 내내 액션을 코치해야 하거든요. 그리고 급여 문제도.
괜찮아, 합류할게.
어? 엄청 시원시원하잖아.